네, 오십삼 쪽입니다. 이제 첫 번째 어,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를 살펴볼게요. 노란색 사각판이 이십 개일 때 초록색 사각판이 몇 개인가 필요할까요? 표나 그림을 그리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한번 아, 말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. 어, 말주문에도 중요한 말이 있는 것 같아요. 노란색 사각판의 수와 초록색 사각판의 수는 항상 일정하게 변해. 즉 이 말은 노란색이 하나면 초록색도 하나고 고정되지 어서 변하지 않는 게 이가 있으니까 여기는 삼이 된다 이런 말이겠죠. 또 만약에 이제 노란 사각판이 두 개이면 맞아, 노란 것도 두 개가 되지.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도 두 개야 해서 첫 번째는 삼, 사 어, 이렇게 되고 항상 차이가 이씩 나. 어, 요런 것들을 표현하는 말입니다. 그죠? 요거는 어, 복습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봤고, 어, 지금 중요한 건 초록색 사각판이 이제 스무 개라는 거예요. 그런데 아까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얘기했을 때 표에서 초록색 사각판은 노란색 사각판의 수와 같았지만 맨 처음에 고정되어 있는 두 개 때문에 항상 이씩 차이가 난다고 했죠. 이런 것을 바로 이용해서 노란색 이십 개를 어, 대입시켜 보는 겁니다. 그러면 노란색 이십 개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두 개를 더한 개수 이십두 개가 바로 초록색 판의 사각판의 개수가 되겠네요. 이 말을 이용해서 아래에 초록색 사각판과 노란색 사각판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한번 써보라고 이야기를 했네요. 그러면 이런 문제를 할 때는 항상 제일 큰 수, 어, 노, 초록색이 노란색에 비해 크잖아요. 이 말을 먼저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훨씬 편리합니다. 따라서 초록색 사각판의 수는 주인공이죠. 수는 노란색 작은 거 사각판의 수보다 곱셈이 아니니까 얼마게? 어? 두 개 더 많습니다. 큽니다. 그런 말, 그런 말을 두 개, 두 개 더 많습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오 분 함께 해봐요.